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제 낚시 <clears throat> 일단 촬영에 앞서서 제가 지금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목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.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, 자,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태클에 관련된 영상을 소개시켜 드렸는데, 오늘은 제가 워킹을 할 때 가지고 다니는 것들, 그리고 제가 차 안에 낚시 용품들을 딱 두 개 들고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belly 관련, 제가 belly도 타잖아요. Belly 관련된 용품 말고 배스 낚시에 관련된 이제 용품들을 이쪽은 one 박스, 그리고 이쪽은 이제 작은 용품들 가지고 다니는 박스로 이렇게 두 개 항상 들고 다니고, 요거는 제 워킹 조끼입니다. 워킹 조끼. 그래서 오늘은 워킹을 할 때 제가 어떤 걸 들고 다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영상
하기 앞서서 제가 예전에 이 워킹 로드 스탠드 한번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, 요번에 그 워킹 로드 스탠드 사장님께서 50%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셔서 또 인터넷 최저가, 어떤 브랜드에서는 여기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아예 이거 똑같은 거 이제 발매도 하고 이러시더라고요. 아무튼 그 사장님이 그래서 아, 자기는 무조건 최저가로 파니까 더 싸게 팔겠다 해서 이 워킹 로드 스탠드 또 제가 최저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비교하셔서 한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워킹 로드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할 때는 이제 지인분들 중에 프리 리그라든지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가만히 앉아서 이제 많이 할 때, 그럴 때 이제 주로 들고 다니고, 저 혼자 이제 커버 낚시나 이런 거 할 때는 잘 안 들고 다니긴 하는데, 이거 아무튼 뭐 엄청나게 그 퀄리티 좋으니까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서 또 최저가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설명 이제 할 텐데, 전 이제 한 자리에서 이렇게 머문 낚시를 잘 안 해요. 뭐야? 야, 아무튼 이거 촬영한다. 나 촬영하는 동안 막 방해하면 안 돼. <laughs> 자, 지금 촬영 중에 저희 그 체육관 운동하러 오신 분 오셔서, 자, 아무튼 간에 전 이제 커버 낚시를 주로 하기 때문에 가방 자체를 잘 안 들고 다녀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항상 조끼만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, 이거 커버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공감하실 텐데, 막 이제 로드 많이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가방 같은 거 들고 다니면 막 나무에 걸리고 이래서 되게 귀찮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지금 이게 근데 너무 해져가지고 이거 지금 좀 조끼를 바꾸긴 해야 되는데, 아무튼 간에 이렇게 조끼를 활용해서 다닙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조끼부터 한번 봐볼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등 뒤에 보면은 이제 차키 놓는 것이거든요. 차키. 그래서 왜 그러면 여기 맨 위에 놨냐, 여름에 wading 이런 거 자주 하잖아요, 다들. wading 할 때 이렇게 물에 막 가끔 빠진단 말이에요. 막 여기까지 빠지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때 이제 차키가 이제 물에 들어가면 이제 집 못 가니까 차는 항상 이제 거의 죽기 직전까지 이렇게 잠기지 않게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달아놓고 있습니다. 요거 뭐 이거 어디서 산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엄청 옛날에 사가지고. 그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냐면은 여긴 뭐야? 아, 여기 안 달았네 아직. 제가 지금 요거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안 달았는데, 여기 제가 고리를 달거든요 항상. 그래서 고리를 달아서 카라비너에 이렇게 겁니다 항상. 그리고 여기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데, 왜 그러냐면 이제 낚시하다가 이제 보팅하거나 이러다가 이 핸드폰이 물에 빠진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좀 난감해지니까 항상 저는 카라비너를 이렇게 비탈방지끈 해가지고 이렇게 다닙니다. 제가 핸드폰이 이제 사무용 하나, 그리고 이제 개인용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비탈방지끈이 하나 더 있어요. 어딨냐? 어디 갔어? 응?
아니 뭐 아무튼 지금 없네요. 아무튼 간에 피탈방지끈 해서 이렇게 핸드폰 두 개 이렇게 여기 안에 두고 다니고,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자, forceps, 이거 forceps 빼는 거, 제가 이제 hard bait를 많이 사용하니까 이 forcep이 무조건 이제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. Forcep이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있고, 그리고 항상 오른쪽에는 이제 가위가 있겠죠. 가위 이제 자르는 경우도 많고, 그래서 forcep이랑 가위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립 그립이 있어요. 립 그립은 제가 어디 상품으로 받은 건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. 작고 가물치나 막 배스 막 큰 애들 잡으면 립 그립으로 안 잡으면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이렇게 막 흔들려가지고 빠진 경우도 많거든요. 힘이 세서 립 그립을 이제 필수적으로 전 챙기고 있고, 이쪽은 이제 일부러 비워놨는데 가끔 뭐 이렇게 과자나 아니면 비상으로 이렇게 좀 들고 다닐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비상용으로 좀 남겨놨고요. 자, 이제 좀 본격적으로 위에서부터 보면은 오른쪽에는 자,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. 그래서 요거 3호랑 이제 웨이트 3호 이렇게 해서 두 개 들고 다니고, 여기 보면은 뭐 텅스텐 sinker 그리고 jig head, UL대 snap, MH snap, HXH snap 이런 식으로 스냅을 좀 가지고 다니고요. 그리고 뭐 이런 거, 나머지 뭐 기타 잡다한 것들을 여기 이렇게 챙겨 다닙니다. 자, 그리고 대충 넣고, 자, 그리고 이거 꿀팁인데 이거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넣으면은 이거 꺼내기가 진짜 귀찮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이 뭐라 하지? 이 꼬랑지 있는 걸 다셔야, 이렇게 대충 이렇게 넣었잖아요. 넣었을 때 꺼낼 때 이걸 딱 잡고 꺼내면 이게 편한데, 이게 막 이거 딱 꺼냈는데 이게 아니고 또 이게 아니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스냅 있는 거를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, 자, 이쪽을 보면은 자, 저울이 있어요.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제 가지고, 이거 뭐야? 응? 안 켜지네? 아무튼 이거 이제 혹시 이제 큰 애들 잡았을 때 또 자랑해야 되니까 이런 거 반드시 챙기고 다니셔야 되고, 자, 그리고 이쪽 보면은 똑같이 웨이트 훅이랑 훅이 있는데 좀 아까는 좀 작은 훅 계열이었다면 요건 뭐 5인치 shad나 이런 거 낄 수 있는 좀 큰 훅 계열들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위에 쪽 포켓에는 다 훅을 들고 다닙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요거는 이제 안쪽에 보면은 요건 좀 이렇게, 오, 이거 뭐야 이거? 어, 이거 녹슬어가지고 마탱이가 가는데? 아무튼 뭐, 이거 버려야겠다. 잠깐만, 이거 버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거 또 필요합니다, 이거. 자, 아무튼 간에 이제 또, 이것도 참 그지 같네. 아무튼 간에 요거는 오른쪽은 보통 이제 웜을 많이 쓰시잖아요. 웜이나 자주 사용하는 뭐 hard bait, 계속 바꾸는 거. 전 스냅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채비를 계속 많이 바꾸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웜, 주로 웜이라든지 지금 보여드리면, 자, 뭐 flash swimmer, weight shad, 이거는 free jig, 그리고 뭐 이런 자주 쓰는 웜들, 그리고 자주 쓰는 crank, rubber jig, 또 뭐 shad, 저기 뭐야, 스베, 뭐 frog, 뭐 아무튼 잡다한 게 다 있어요 지금. 거의 대부분 shad인데 제가 shad를 좋아해가지고 뭐 이런 거, 뭐 이런 것들, rubber jig 이런 거. 그리고 뽕돌들도 이렇게 이쪽에 그냥 자주 바꾼 것들, 뭐 7g, 10g, 12g, 14g 이런 것들은 여기 같이 넣어서 이제 다닙니다. 워킹은 보통 이제 수심이 깊어봤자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뭐 진짜 깊어봤자 한 4m? 4m 나온 데도 거의 없죠. 뭐 1, 2m에서 다 끝내기 때문에 거의 shallow 낚시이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렇게 깊은 수심까지 운영을 하는 걸 많이 들고 다니진 않아요. 그래서 이쪽은 이제 웜 쪽. 자, 그럼 반대편은 이제 아예 hard bait 쪽입니다. Hard bait. 그래서 뭐 popper라든지 뭐 워킹에 쓴 거의 대부분의 hard bait는 다 들어있습니다. 뭐 popper, topwater 계열들, chatter, minnow, metal, 저 뭐야 이거? 이거 뭐지? 이거 buzzbait, 그리고 뭐 G 이런 거 있잖아요. ML인가 사용하는 거. 아무튼 뭐 이런 거. 이런 hard bait류들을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또 하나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이 포켓은 요거 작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거. 그래서 UL대 전용입니다. 그래서 뭐 3인치 shad, 뭐 5g frog, 그리고 뭐 이렇게 엄청 말도 안 되게 작은 것들 있죠. 이런 것들 막 2인치 shad, 막 꺽지 스피너, 뭐 2.8인치 dark sleeper, 뭐 이런 거, 막 2인치, 1.8인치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UL대로만 던질 수 있는 것들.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여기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아래쪽 이 네 개를 볼 텐데 이 네 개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뽕돌만 이렇게 해서 한 여기 보면은 막 이런 것도 있어요. 이런 것도 있고 뭐 3g 뽕돌, 1.8g 뽕돌부터 시작해서 한 18g, 20g까지 자유롭게 좀 이게 통이 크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이제 많이 이렇게 들고 다니고, 그리고 이쪽 보면은 아까 요거 할 때는 한 훅 사이즈로 보면은 이쪽은 1, 1, 2호, 1호, 2호, 이쪽은 3, 4호, 이쪽은 아예 5호. 엄청 큰 거. 이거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저 5인치 shad도 보통 3, 4호 훅을 껴요. 비거리 문제도 있고 아무튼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은 또 5호, 5호 weight hook, weight hook 5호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rail sinker 필요할 때 사용하고, 요건 flash swimmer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조끼 하나만 입더라도 사실상 그 거의 대부분의 채비를 할 수 있어요. 뭐 chatterbait, 스베, 뭐 hard bait류들 다 할 수 있고, 여기 hard bait 항상 준비해 있고, 빅 베이트 이런 거는 부피가 너무 차지를 많이 하고 제가 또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잘 안 들고 다녀요. 그럼 뭐 free rig, 뭐 no sinker, weight hook, 뭐 등등. 아무튼간에 이 조끼 하나만으로도 모든 웬만한 채비 다 할 수 있게 저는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니고, 자, 요번에는 제가 그 제 본부죠. 차에 이제 실전 나갈 때 쓰는 거라면 여기 이제 본부. 그래서 부족한 거 채우는 용으로 이제 이렇게 모아놨는데, 위에 보면은 스냅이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보면은 뭐 웨이트 실 같은 거 있죠. 빅배 사용할 때 대부분 이제 스냅, 여기에는 스냅을 많이 놔놨고, 그리고 이쪽부터 이게 몇 그램이야? 5g, 5g, 7g, 10g, 14g. 그래서 제가 사실 5g이랑 7g까지는 텅스텐을 잘 안 써요. 왜냐하면은 5g이 워낙 이 납도 작기 때문에 그 텅스텐이랑 크게 비중 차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5g, 7g은 텅스텐을 안 쓰고 <clears throat> 10g이랑 이제 14g 이런 거는 <coughs> 텅스텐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.
그리고 이쪽 보면은 이제 nail sinker, 제가 주로 이제 뭐 스트레이트 웜이나 이렇게 wacky나 이런 것도 많이 하고 no sinker에서도 이제 좀 비거리 위해서 nail sinker 많이 팠거든요. 그래서 nail sinker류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다 그람수가 달라요. 그래서 이런 거 아까 제가 저기 가지고 다녔잖아요. 그런 거 부족할 때 이제 좀 채우는 방식으로. 자, 요건 이제 그 텍사스 리그용으로 이제 산 것들인데 비드라든지 아니면 중간에 끼는 거 이런 거라든지.
촬영 중. 290 됐네.
개잘 뛰네. 자, 아무튼간에 자, 뭐 말했지? 근데 텍사스 리그를 채비하기가 너무 귀찮으니까 한 1년차 때 많이 했는데 그 다음부터 free jig만 하는 것 같아요. 어차피 그 두 개 똑같거든요, 물 안에서. 그래서 이제 텍사스 리그를 잘 안 해서 이거 거의 안 씁니다. 이거 가지고 싶으신 분은 댓글 다시면은 제가 이거 택배비는 본인이 내시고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제가 자주 <coughs> 쓰는 건데 <coughs> 요게 뭐냐면 배스랜드에서 나오는 건데 지그 헤드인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weed guard가 있어요. Weed guard. 이렇게 weed guard. 그래서 UL대로 뭐 3인치 shad 이런 거 막 날릴 때 요거에 껴서 커버 이제 공략하면 또 재밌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자주 사용하고, 이건 이제 18g인데 그냥 완전 여름에 완전 여기 20g도 있어요. 지금 안에 보면은 이게 18g만 있는 게 아니라 아무튼 18g 이상들 제가 이렇게 모아놨는데 진짜 완전 여름에 커버가 너무 셀 때 있잖아요. 그때 그냥 뚫는 용으로만 이제 사용해서 이거 거의 한 산지 한 3년? 3년 뭐 3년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직도 다 못 썼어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자, 여기 보면은 제가 사용한 훅입니다. 이거 S피싱사의 그 훅인데 요것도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. 이 훅 엄청 좋습니다. 이게 진짜 좋은 게 엄청 단단해서 펴지지가 않아요, 훅이. 그리고 보면은 hook eye 있잖아요. Hook eye가 엄청 커서 스냅 연결하기도 너무 편리하고 다 전 S피싱입니다. 훅은 다 전 S피싱 써요. 이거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정말 추천드리고 싶거든요. 이 S피싱사 <laughs> 계속 상표를 거론해서 좀 그런데 이 회사 훅이 저희 웨이트 훅도 엄청 단단하고 엄청 날카롭고 아무튼 내구성 진짜 완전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훅은 다 이제 S피싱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사놨고, 나머지 부분 보면은 이쪽 뭐 지그 헤드 뭐 다 뭐 훅, 주로 훅. 그리고 요것도 이제 <clears throat> 뽕돌들 남은 것들 주로 다 이쪽에는 다 뭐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훅, 그 훅이 아니라 이거 뭐죠? 이거 그 스팅, 저 뭐야, flash swimmer 이런 것들, <clears throat> 뭐 이런 유들을 아무튼 요거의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를 진짜 근데 훅이랑 제가 전체적으로 산 게 한 엄청 오래전에 샀는데 평생 제가 볼 때 못 쓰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서 마지막입니다. 웜과 루어를 담은 요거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저는 박스를 두 개 쓰거든요. 이렇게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왜 이렇게 쓰냐면 제가 이제 좀 도전 정신이 있으니까 막 안 써본 루어라든지 안 써본 웜 같은 거를 써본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그 안 써본 이제 새로 나온 웜이나 요건 이제 그 레이드 재팬 좋아하신 코리안 레이더스 정대님께서 이제 선물로 주신 건데 아무튼 요거 나중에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튼간에 좀 약간 이거 한번 써볼까 하고 샀다가 잘 안 쓰는 것들을 이제 여기 맨 아래 이런 식으로 구석탱이에 좀 박아놨어요. 아, 이거 또 선물 받았는데 구석탱이에 박아놨네. 나중에 쓰려고 이거 고이 모시려고 이렇게 아래 아무튼 해놨는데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위에가 이제 제가 많이 쓰는 건데 메인인데 제가 shad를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아예 이런 식으로 shad만 따로 이렇게 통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이거 사와무라 이거 shad 되게 좋아하는데 저 요거만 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쓰는 이런 shad들 다 이제 좌표들 찍어 드릴 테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shad용으로 따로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free rig용. Free rig 제가 C-tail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저 뭐야 센코랑 C-tail 야마모토 맞나 이거? 아, 요시가와 야마데스, 아 야마데스 야마모토 없냐? 이거 어디서 그렇지? 아무튼 이거 호그 뭐 이것도 야마 그래. 이게 야마모토인가? 야마데스는 저기 뭐야 또 다른 브랜드 아닌가? 아무튼 <clears throat> 뭐 이런 거. 그리고 tiny fluke, down shot, 뭐 down shot이나 free rig 이런 거 많이 쓰는 것들을 이제 shad 이외에 많이 쓰는 놈들을 이렇게 다 또 따로 이렇게 빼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주로 제가 많이 사용한 hard bait들 여분으로 이렇게 좀 많이 챙겨 다닙니다. 크랭크라든지 아무튼 topwater, 뭐 buzzbait, 뭐 rubber jig, spinnerbait, 아무튼 chatterbait, 그리고 뭐 이런 거, 뭐 아무튼 간에 이런 것들 제가 좀 자주 사용하는데 이제 낚시하다가 만약에 하나 뜯기면은 바로 차에서 이제 또 보충을 해줘야 돼서 보충용으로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 요거는 이제 hard bait, 아, 저기 big bait류들인데 엑세비대로 던지는 것들 잘 사용을 안 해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뭐 hard bait 나머지 것들 이렇게 뭐 crank, 주로 이제 뭐 이런 거 minnow, frog, 작은 crank 뭐 이런 거를 좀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그냥 많이 쓰는 것들, stagger, 저 이거 되게 down shot에도 많이 쓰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긴 놈 있거든요. 반 잘린 shad. 이거 down shot으로 하면은 애들 잘 먹습니다. 그리고 5인치 shad, 제가 5인치 shad를 잘 안 써요. 보통 이제 3인치, 4인치밖에 안 써서 5인치 shad. 그리고 요거는 아예 rubber jig만 있는 거. 제가 rubber jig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rubber jig tail에 shad를 단 것도 있고, 이렇게 저 뭐야 호그 계열 단 것도 있고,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도 많이 하고, 그리고 뭐 제가 스티즈 crank 이거 다이와 건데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여분으로 이렇게 좀 많이 사놨어요. 지금 보면 다 스티즈 crank예요. 스티즈 crank밖에 안 써가지고. 이거 shad인데 요게 그 저 뭐야 그 메가배스 그거 짭이거든요. 메가배스 슈퍼 스핀들. 근데 이거 짭이 더 좋아요. 제가 볼 땐. 개인적이지만 실제 메가배스 정품보다 조금 더 컴팩트한데 비거리 훨씬 잘 나갑니다. 비중이 뭐 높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쓰고, 요거는 타요사의 그 저기 뭐야 hogworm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뭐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또 스티드 크랭크 있고. 대부분 이제 제가 뭐 free rig 아니면 shad 뭐 이런 거밖에 안 쓰기 때문에, free rig용 shad 이런 거밖에 안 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 봤자 아까 봤던 야마모토 그리고 C-tail, 저기 stagger, 호그 뭐 다 이겁니다 그냥. 아, 그리고 요거 이제 경량으로 이제 이게 원래 송어용인데 제가 짜치 잡을 때 이거 많이 쓰거든요, 외열대로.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많이 하고 있고. 자, 아무튼 이렇게 오늘 저 워킹할 때 입는 이 로드 스탠드까지 해가지고 워킹할 때 입는 조끼랑 로드 스탠드 그리고 제 본부 중대, 웜 본부, 그리고 이거는 제 용품 본부 해가지고 두 가지 한번 보여드렸는데.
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사실 이 뭐 배스낚시 뭐 프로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전문적이거나 완전 그러진 않습니다. 그냥 뭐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래도 초보자분들은 어느 정도 여기서 좀 인사이트 같은 걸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